절친 남편 뺏어서 결혼한 여자라며 비판받던 김남주가 최근 결국 선 넘는 발언을 하며 국민 밉상으로 등극 화제입니다. 김남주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170억 자택에 사는 것을 자랑하는가 하면 이탈리아 상위 1%의 재벌집 라이프를 보여준다며 돈 자랑을 하는 것으로 유명했죠. 그러던 최근 이영자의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은 하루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 없다는 헛소리로 많은 사람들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친구 남자 뺏어서 결혼한 주제에 숭고한 희생여인인 척 연기하는 것이냐고 말하기도 했고 평생 자기만을 위해 살아온 게 뻔히 보이는데 공감 전혀 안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김남주는 골드에다가 루이비통 로고가 크게 박힌 접시를 좋아한다고 말하며 60만원짜리는 저렴해 사기 싫고 300만원짜리를 사고 싶다는 뜻이 발언하기도 했죠. 또한 170억 집의 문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여 유럽에서 직접 공수해서 몇 달을 기다려 문을 달았다며 자랑하는 등 온갖 돈 자랑을 했지만 자신을 희생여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정말 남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다며 김남주 정말 밉상이라는 반응이라고 하네요.